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처럼 알고 살아가는 일들이 많습니다. 사실이 아닌 줄 알면서도 확신을 하고 또 그것을 믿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그런 것이 하나 있는데요. 어쩌면 그게 그것이 맞겠다 싶은 마음이 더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어, 천팔백구십 년도에 찰스 토튼이라는 사람이 어, 책을 한 권 이렇게 저술을 했는데요. 그 책의 이름이 여호수아의 긴 하루다라는 책의 이름이었습니다. 그 책의 내용은 짧게 말씀드리면 구약 성경에 나오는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이십사 시간을 찾은 증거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책이었습니다. 그 책이 나왔을 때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환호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천팔백 년대 후반에는 진화론이나 또 자유주의로 인해서 기독교가 심하게 공격을 받고 있던 때였기 때문에 바로 이런 찰스 토튼이 쓴 성경은 역사적인 사실이다라는 책들을 기독교인들은 환호를 했고, 그 책을 보면서 그 봐라, 우리 기독교가 진짜로 맞는 역사고 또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은 진짜로 있은 역사야 하면서요, 사람들은 환호를 하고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쯤이 되어서요, 미국 우주항공국인 나사라는 기관에서 태양이 멈추었던 증거를 찾아내었다라는 그런 소리가 나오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내용을 들으면서 그럼 그렇지 하고 더 환호를 했었는데 그 내용이 이런 내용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그때 어느 날 미국 나사에서 이제 앞으로 저 우주 공간에 계속해서 우주선을 쏘아 올리기 위해서 궤도를 찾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양과 달 사이에 이 궤도를 이렇게, 어, 측정하는 그때에 이 한 십만 년 정도의 그 시간을 측정을 했는데 이상하게도 계산을 하면 할수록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이 자꾸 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에게 이거 왜 이렇지? 했더니만 그 사람이 그것도 몰라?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수아 때에 그때에 태양이 멈춘 그 시간이 바로 이십사 시간이야 말을 하자 다른 과학자들은 그럼 그렇지 하면서 다시 그 여호수아 시대 때의 시간을 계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계산을 해내어서 보니까 이십사 시간은 아니고요, 이십삼 시간 이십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또 어 그럼 이 사십 분, 사십 분은 어디에서 찾지 했더니만 그 옆에 있었던 또 다른 이제 성경 말씀을 알고 있던 한 과학자가 그거야 저기 성경책 뒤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 때에 태양의 일령표가 십 도 뒤로 물러간 그 시간이 사십 분이야 하면서요, 나사에서 잃어버렸던 이십사 시간 하루를 찾아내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아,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물리학과를 다니는 선배한테 이야기를 듣고는요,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럼 그렇지, 태양이 중천에 머물면서 있었던 그 역사적인 사건, 그거는 정말 역사적인 사건이고 반드시 우리의 역사에 있었던 일이야 라고 자랑스러워하고 흥분하고 좋아했었습니다. 그런데 어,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이게 너무나 궁금했던지 미국 나사에 이 질문을 계속 보내었던 겁니다. 진짜로 나사에서, 미국 우주항공국에서 그것을 조사를 했습니까? 조사를 한 결과는 어떻습니까? 어떤 과학자가 그걸 조사를 했습니까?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고 묻고 질문을 하자 미국에서 이 나사에서 두 손을 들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이십오일 날 나사의 고다드 우주항공센터 홈페이지에 이런 칼럼이 게시가 되었습니다. 과학으로 성경에 언급된 잃어버린 하루를 입증할 수 있을까? 라는 칼럼이었습니다. 어, 그 답은 이렇습니다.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서 특정한 때의 시간이 비었다는 것을 계산하는 것은 원리적으로 불가능하다라는 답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미국 나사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여호수아 말씀에 나오는 그 시간을 측정하기 위해서 뭐 과학적인 실험을 해 본 적도 없고, 또 한다고 한들 그것을 정확하게 찾아낼 방법이 원리적으로 없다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뉴스를 보고 그 칼럼을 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하, 내가 그렇게 믿고 싶었던 것이었는데 이 사람들의 그런 뭐랄까요, 소문, 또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를 듣고는 내가 진짜로 그렇게 여겼구나 하면서요, 참 씁쓸하고 아쉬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진짜로 그 이야기가 진짜였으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아쉽지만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그런 것보다 더 큰 믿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과학적으로 이성적으로 증명해내지 못한다고 한들 하나님의 기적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요, 또 하나님의 기적이 거짓이 되는 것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는 과학으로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많은 현상들 가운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고 더 커지고 또 주님을 믿는 믿음이 더 확실하게 서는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의 교부였던 터툴리안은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 라고 했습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고 인간의 이성으로 판단해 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이성을 뛰어넘어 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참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여호수아 때에 있었던 이 태양이 멈춘 사건과 함께 그 사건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하나 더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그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여호수아의 군대가 아모리 연합군과 함께 전쟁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힘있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중부 지역을 다 점령을 하고요. 이제 남부 지역을 점령해야 되는 중요한 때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보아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는 이 전쟁을 하기에는 아주 열세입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군인의 숫자가 너무 적습니다. 지금 남부 지역에는 다섯 개의 나라가 연합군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구의 수뿐만 아니라 군사의 수가 적어도 다섯 배는 많다라는 것이고요. 또 군대의 위치도 전혀 다릅니다. 이 다섯 개의 연합군은 이미 높은 이제 성벽을 쌓고 그 위에서 성을 지키면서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에게는 참 불리한 전쟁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의 방법이었는데요. 기습 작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십 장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와 군대는 길갈에서 기브온까지 무려 이십오 킬로미터의 비탈길을 밤새도록 올라갔습니다. 밤새도록 올라가서는 그리고 적들 앞에 갑자기 나타나서 기습으로 공격을 해버렸던 겁니다. 그날 기습 작전이 성공을 해서 그런지 정말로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큰 승리를 그곳 기브온에서 얻게 되었습니다. 궁지에 몰렸던 이 적군들은 도망가기 바빴습니다. 기브온에서 한 구 킬로미터 밑으로 떨어져 있는 벳호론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걸 놓칠세라 여호수아의 군대가 또 따라갔습니다. 따라가서는 벳호론에서 이렇게 또 전쟁을 치르는데요. 거기에서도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러자 적들은 다시 거기 밑에 이십칠 킬로미터나 밑에 떨어져 있는 아세라로 도망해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시 이렇게 전쟁이 계속되어지는데 그 이십칠 킬로미터 도망가는 그 구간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셨습니다. 어떤 기적이냐면 도망치는 그 수많은 연합군들, 적군들이 있는 그들 위에 큰 우박덩이가 뚝뚝 떨어지면서요, 그들 위에 떨어져서 도망가던 적군들이 맞아서 죽고 깔려서 죽고 그렇게 수많은 사람 적군들이 거기에서 죽게 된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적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적이 더 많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들은 아세라로 도망을 하고 나서요, 거기에서 더 이상 전쟁을 치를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다시 밑으로 남쪽으로 한 사 킬로미터 떨어진 막게다라는 곳으로 도망쳐 버렸습니다. 근데 그 막게다는 어떤 곳이냐면 동굴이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적들은 이스라엘이 계속 추적을 해오자 그 동굴로 숨어들기 위해서 막게다로 막게다로 숨어져 버렸던 것입니다. 더 이상 싸움을 할 수 있는 군대나 진영을 이룰 수 있는 그런 형편이 아니라 도망치기 위해서 흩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바로 이 승리를 주셔서 여호수아로 하여금 또 이스라엘 모든 군대로 하여금 가나안 땅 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라는 것을 가슴에 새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런 승리, 성경 말씀에 나오는 이 믿는 자들의 승리를 볼 때마다 우리는 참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이 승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사람들의만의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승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거대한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우리, 악하고 온갖 흉계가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 여기에서 선한 싸움 싸우고 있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은혜를 주시며 또 우리의 대적을 대신하여 무찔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셔서 이 험한 세상 승리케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하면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우리 한글 성경을 보면 거기 시작하는 그 첫 글자, 첫 단어에 뭐 이렇게 다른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원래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아즈라는 단어가 하나 붙여져서 강조가 되는 표현입니다. 아즈라는 그 말은 어떤 말이냐면 바로 그때, 바로 그때, 비로소 그때라는 어떤 시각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바로 그때가 언제겠습니까? 한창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이 연합군 적들과 싸우고 있는 바로 그때입니다. 바로 그때 모든 힘과 에너지를 다해서 전쟁하고 있는 바로 그때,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힘이 절실하게 필요한 바로 그때, 바로 그때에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의 타이밍을 절묘하게 여호수아가 잡았다라는 것인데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도하는 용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항상 기도하지만 기도의 타이밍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즉시 기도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할 때가 많은 줄 압니다. 지금 당장 힘이 필요하고, 지금 당장 능력이 필요하고, 지금 당장 지혜가 필요하고, 지식이 필요하고, 지금 당장 피할 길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 주님, 지금 당장 은혜를 주십시오. 지금 당장 응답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용사야말로 참 기도의 용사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항상 기도하는 여호수아이지만 그러나 지금 당장, 지금 바로 이때 기도하여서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요, 한 박자를 쉬시고 이 말씀을 계속 보셔야 됩니다. 아뢰어, 그 다음에는요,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한 박자 쉬고 그 다음을 보셔야 되는 이유가 이겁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으로 주시는 것이요, 단 한 번도 생, 상상도 못했던, 생각지도 못한 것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응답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가 외쳤던 말입니다. 어떤 말이냐면요, 태양아 너는 기브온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는 그 응답을 받고는 이스라엘의 군인들 앞에서 여호수아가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큰 우박덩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더 큰 승리, 완전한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태양을 멈춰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달을 멈춰 주셔서 환한 대낮이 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 승리를 완전하게 이루게 해 주셨습니다 라고 그가 기도의 응답을 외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모든 군사들이 힘과 용기를 얻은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밤에 기도하실 때 바라는 것이 있다면요, 오늘 마음속에 간절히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다 있으실 겁니다. 그 기도의 제목들이 다 응답이 되어서요, 그 응답의 감사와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입에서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진짜로 하나님께서 태양을 중천에 머무르게 하셨고 달이 떠오르지 않게 하셨다라는 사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 그 기록이 야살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 참 뭐랄까요, 헷갈리는 말씀이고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야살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 했는데 그 야살의 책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요, 진짜로 이게 그런가 의심이 되기도 하고 또 이게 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과학자들뿐만 아니라 관심 있는 많은 여러 사람들이 이 부분을 한번 설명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노력을 하고 머리를 짜내는 그런 부분인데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태양이 저 하늘 위에 멈췄다라는 것은 그때의 표현으로는, 그때의 사람들로는 태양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요, 실제로는 태양이 아니라 지구가 자전, 하루에 한 바퀴씩 돌면서 밤과 낮이 반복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표현은 지구가 자전을 멈추었다라는 뜻입니다. 지구가 자전을 멈추었다. 말로는 이게 아주 쉽게 뭐 표현이 되는 것이지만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이 자전을 멈추었다라는 것은요, 엄청난 뭐랄까요, 일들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어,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를 도는데요, 한 시간에 천육백 킬로미터를 돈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도는 겁니다. 이게 감이 안 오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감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번 쪼개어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할 때 저기 뭐 고속도로라든지 뭐 차가 없는 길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달려갈 때가 있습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쫙 달려가다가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탁 밟아서 급정거를 하면요, 난리가 납니다. 뒤에 있었던 물건이 앞으로 막 쏟아지고 뒤에 있던 사람이 앞에 의자 받고 막 그러면서 난리가 나고요. 이거 잘못되면 차가 뒤집어져서요, 전복이 되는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열여섯 배 빠른 지구가, 열여섯 배 빠른 지구가 갑자기 돌던 것을 딱 멈춰버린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산들이며 물들이며 모든 것들이 다 뒤집어져서는요, 뭐랄까 지진, 말할 수 없는 엄청난 요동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는 그 어디도 그런 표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더 헷갈리고 진짜로 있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설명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말씀이 나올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몇 가지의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 나는 못 믿겠어. 성경에 나오는 이런 기적 성경에 있기는 있지만 사실 나는 못 믿겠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러신 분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시면서도 성경에 나오는 기적을 보면서 기적이 있기는 있지만 나는 그거 아직은 못 믿겠어. 믿음이 더 크면 믿을 수 있겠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성경에 나오니까 그렇지 믿어야지. 성경에 나오니까 그렇지 뭐. 그러면서 얼버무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성경에 나오니까 확실한 것이야. 그런데 내가 모르는 이유가 거기에 숨어 있을 거야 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이기 때문에 확실합니다. 확실히 일어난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것을 내가 잘 알지 못하는데 거기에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그 기적을 일으켜 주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갖는 성도가 있습니다. 아, 바라는 것은 우리 모든 우리 교회 성도님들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을 믿으시는 믿음의 신앙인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이해되지 않고 내가 잘 모르는 또 뭐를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기적이 나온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이 숨겨놓으신 특별한 이유가 있을 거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그 뜻과 그 이유를 믿음 가운데에서 받아야지 소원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십사 절을 보시면 이제 하나님께서 태양과 달을 통해서 그 기적의 배후에 있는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그 말씀이 여기에 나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예, 여호수아의 즉각적인 기도에 응답해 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라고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은 이 말씀의 시점이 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시점.
그래서 이제 인간의 역사 전체로 두고 이 말씀을 볼 것인가, 아니면 여호시, 여호수아 시대를 한정해서 이 말씀을 보실 것인가 하는 겁니다. 먼저 이 시점을 인간의 역사 전체로 두고 보면 이 말씀은 안 맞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태양과 달이 멈춘 것은, 예, 오늘 여기에 보면 앞에는 없었던 이야기지만요, 말씀이지만 뒤에 저기 히스기야 왕 때 나오기 때문에 이 전에도 후에도 없었다라는 이 표현은 맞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일어난 이 시점을요, 인간의 역사 전체가 아니라 여호수아 시대 이때, 여호수아가 지금 살고 있는 이때 여호수아의 인생, 이렇게 한정을 해놓고 시점을 딱 보게 되면 이 말씀이 맞습니다. 여호수아의 그 인생 가운데 가나안 정복을 하고 있는 그 역사적인 그 시대에 이 일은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딱 한 번, 바로 이때 이 지점에서 태양이 멈추고 또 달이 멈춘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전에도 후에도 있지 않은 그 놀라운 기적이 바로 이 시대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수아 시대요. 여호수아와 또 이스라엘의 군대가 가나안 땅을, 특히 남쪽을 정복하는 이때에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어떤 시대겠습니까? 정말로 중요한 시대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시대입니다. 가나안의 남부 지역을 다 점령을 해야 되는데, 가나안 남부 지역을 점령해야 되는데 한민족, 한 성읍을 하나하나씩 차례로 차례로 점령하는 것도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적들은 이미 다섯 개의 연합국이 함께 모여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으니까 정말로 쉽지 않은 전쟁입니다. 아주 중요한 전쟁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군대는 반드시 이 전쟁을 이겨야 됩니다. 뒤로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어떤 희생을 다 쏟아부어서라도 이 전쟁에서 반드시 이기고 이 가나안 남부를 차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시기에 특별하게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긴급 조치를 거기에 내리신 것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 끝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아멘. 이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누가요? 여호와께서 싸우셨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앞에 말씀드린 하늘에서 떨어진 큰 우박, 그 우박이 그때 떨어진 겁니다. 언제요? 적들이 뒤도 보지 않고 도망갈 그때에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진 겁니다. 만약에 그 우박이, 그 우박이 이스라엘과 이 적들이 함께 막 엉겨붙어서 싸우고 있을 때 우박이 떨어졌다면요, 다 죽었습니다. 적도 죽고 아군도 죽고 아모리 연합군도 죽고 이스라엘 군대도 죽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전쟁을 하고 싸우고 나서 패전을 계속하다가 적들이 도망갈 때, 적들이 뒤도 보지 않고 도망갈 그때에 하늘에서 우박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그 우박을 통해서 적들이 다 죽고 남은 잔당들이 저기 막게다 바위 속으로 도망가려고 하는 그때입니다. 만약에 막게다 그 동굴로 한밤중에 도망가서 그날 하룻밤 거기에서 머물게 된다면 이 전쟁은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그냥 마치 뱀꼬리처럼 그렇게 전쟁이 끝나버리고 도망갔던 잔당들은 다시 힘을 규합을 해서 다시 또 이스라엘 향하여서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여기에서 완전하게 끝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 하늘의 태양이 저기 내려가서 또 달이 올라와서 깜깜한 밤이 되지 않게 만들어 주셔서 그 낮 동안 모든 전쟁을 완전하게 승리하도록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인들이 열심을 다해서 생명을 걸고 싸운 전쟁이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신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나의 전쟁이다. 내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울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승리를 줄 것이다 하시면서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싸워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이런 마음으로 은혜를 주시고 이런 마음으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중요하고 엄청난 대목에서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을 위해서 대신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 보이십니까? 아니면 호기심에 따라서 저 하늘 중천에 떠 있는 태양이 또 아직 떠오르지 않은 달이 보이십니까? 이스라엘을 대신하여서 이 싸움은 나의 싸움이다 하시면서 대신하여 싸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보이는가? 아니면 사람의 호기심에 따라서 머물러 있는 태양, 떠오르지 않는 달, 그게 호기심이 차서 거기에 뭐 우리의 관심이 쏘여지는가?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 생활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서 기도하여 계시는 성령 하나님이 보이는가? 아니면 당장에 기도하고 받은 그 기도의 응답이 보이는가? 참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기도 응답에만 우리의 모든 생각과 눈이 가 있다면 우리는 참 연약한 사람이어서 금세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또 기도 응답으로 받은 것에 따라서 금방 죄 짓고 범죄하고 다시 엉망진창이 되게 되는데요. 그러나 나를 위하여서 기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집중하게 된다면 우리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우리 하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주님을 찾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크고 놀라운 응답을 주십니다. 또한 전에도 후에도 없는 응답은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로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밤뿐만 아니라 매일매일의 기도를 통해서 전에도 후에도 없는 기도의 응답으로 더 우리 주님을 찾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